안녕하십니까, 마피디입니다. 3월 8일 미증시 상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금리 인상이 좀 높아질 거라는 분위기가 있어서 이번 달에 0.25 정도 올릴 것 같았는데 0.55로 좀 빅 스텝으로 갈 거라는 예상이 좀 더 높아져서 현재 상황은 좀 부정적인 상황이고요. 그런데 조금 한 마이너스 2% 이상 빠질 것 같은 나스닥이었는데 마이너스 1.25로 지난밤에 끝났죠. 그건 조금 예전과는 좀 다르다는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 지난주까지 약간 긍정적인 퍼센트의 매수 포지션이었던 게 긍정적 70%가 약간 지금 보통 정도 매수 가능이 한 보통 50%, 즉 애매한 상황 정도로 현 상황 포지션이 그렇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고요. 따라서 많이 빠질 때만 분할 매수가 적절할 뿐이지 뭐 지금 현 시점에서 많은 매수하거나 그럴 때는 아니다. 그렇다고 뭐 기존 것을 뭐 많이 팔거나 뭐 비중을 확실히 축소한다 뭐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고요. 약간 좀 너무 비중 많은 분들은 약간 줄일 필요는 있고 너무 비중이 없는 분들은 좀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가 적절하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현 시점은 10회 정도만 10회 분할 매수의 시작 첫 번째, 두 번째 정도가 매수하기 적절한 시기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자, 이상 미증시 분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